자, 십이 번이야. 방정식 x의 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에프엔은 오메가의 n제곱이래. 맞지? 오메가 n제곱이라고 할 때 에프 원부터 에프엔까지의 합이 오십 이하의 자연수가 되는 n의 개수를 물어보지. 그럼 일단 오메가니까 오메가 관련된 식을 쭉 한번 적어보면 좋잖아. 맞지? 우리가 뭐 x의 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이 오메가, 여기에는 허근, 허근이 오메가니까 우리가 관련된 식 뭐 쓸 수 있어? 허근도 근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하지. 오메가 세제곱은 일. 됐어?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되니까 얘를 정리해보면 얘는 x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제로야. 그러면 얘가 근이 일이 나오니까 여기, 여기 오메가는 여기에 근이겠지? 따라서 오메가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제로라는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대입하면 성립하지. 대입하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제로지. 이런 상황인 거지. 됐어? 뭐 더 다른 형태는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지금 문제 풀 때는 요 두 개만 가지고 풀면 된다라고 하는 건 생각은 해야 돼. 자, 우리가 오메가의 n제곱, 에프엔이 우리가 필요한 게 에프엔이라고 하는 게 오메가의 n제곱이잖아. 에프 일부터 에프 삼, 에프엔까지 다 더하는 거니까 하나씩 넣어봐봐. 에프의 일이 맞지? 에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오메가 일 제곱. 에프의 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오메가의 제곱. 에프의 삼이라고 하는 건 오메가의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뭐 에프의 사는 오메가의 네 제곱일 거고. 그럼 오메가라고 하는 건 일단 오메가고, 오메가 제곱이라고 하는 건 뭐가 돼? 여기서 얘를 이항해서 정리하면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일 거고, 방금 봤지만 오메가의 세제곱이 아까 얼마였어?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었지. 그래서 우리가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고, 오메가 네제곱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잖아. 얘가 왜? 오메가 네제곱이라는 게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거든. 얘가 일이잖아. 그래서 얘가 다시 오메가로 돌아가. 됐어? 그럼 이런 상황에서 에프의 일은 오메가고 맞지? 에프의 일 더하기 에프의 이라고 하는 건 얘네 둘이 더하는 거잖아. 그럼 얘 오메가하고 마이너스 오메가하고 사라져서 맞지? 얼마? 마이너스 일일 거고, 에프의 일 더하기 에프의 이 더하기 에프의 삼까지 더하면 원래 일까지 이까지 더한 거에다가 얼마? 여기는 일을 더하면 되지. 그래서 일을 더하면 얼마? 영이 되네. 영이 되기 때문에 다시 에프의 일부터 쭉 가서 에프의 사까지 더한 거는 영에다가 다시 에프의 사를 더하는데 에프의 사가 다시 뭐 오메가잖아. 그럼 얘는 오메가야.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가 돼? 오메가랑 맞지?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얘네가 돌아가면서 나온다고. 어디? 일, 이, 삼까지 다 더하는 순서대로 간다면. 됐어? 자, 이 상황에서 물어보는 거는 에프엔의 값이 정수인 오십 이하의 자연수 n 값이지. 자, 이 중에 정수가 뭐가 있어? 일은 아니, 어, 에프의 일은 오메가니까 정수가 아니고 얘 정수고 맞지? 얘 정수네. 맞지? 어차피 세 단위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세 단위 삼 세트 맞지? 세 개의 세트 속에 뭐? 두 개가 정수네. 맞지? 두 개가 정수고 한 개, 한 개는 정수가 아니네. 그럼 저 오십 개 세트 중에 오십 개 세트가 이 세 개 돌아가는 이 세트가 몇 개가 나오는지 봐야 돼. 삼, 일은 삼 하면 이십이고 삼, 육에 십팔 하면 나머지는 이지. 그럼 무슨 말이야? 세 세트가 총 열여섯 번 돌아가고 나머지는 이라고 총 오십이라고 하는 것.
맞지? 오십이라고 하는 거. 이 상황에서 우리가 삼 곱하기 십육 더하기 이잖아. 근데 우리가 이 삼 세트, 삼 세트에 정수가 몇 번 나와? 삼 세트당. 삼 세트당 정수가 몇 번 나오냐면 총 두 번 나와. 맞지? 두 번 나오고 그 두 번이 총 뭐 십육 회 나오는 거고, 맞지? 거기다가 두 번 더 가잖아. 거기 두 번. 두 번은 뭐 에프 일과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 즉 이 얘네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맨 마지막에. 그럼 그 중에 뭐 한 회만 추가가 되지. 따라서 얼마? 한 회가 추가된다고. 따라서 얘네를 계산하면 결국 뭐 서른두 번 나온 데다가 맨 마지막에 한 번이 더 나와서 결과적으로 뭐 서른세 번이 나온다는 거지. 됐나? 따라서 뭐 결과적으로 답은 삼십삼. 따라서 뭐 답은 삼 번. 됐나? 끝.